상주FM 93.9MHz 오늘의 상주소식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손샛별입니다. 2월 29일 목요일 오늘의 상주소식 전해드립니다. 전해드리는 모든 내용은 상주방송의 보도자료를 인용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상주시 농업기술센터는 개화기 이상기상으로 인한 결실 불량과 중국 내 화상병 발생으로 꽃가루 수급 불안에 대비하고자 꽃가루은행을 3월 4일부터 4월 30일까지 운영하며 적극 이용해 자가 생산량을 늘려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최근 들어 사과와 배, 복숭아 등 과수의 꽃이 피는 시기에 저온으로 인한 서리 피해와 방화곤충 활동 감소로 인공수분의 필요성이 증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 내 화상병 발생으로 인한 꽃가루 수입 금지 우려 및 안전성 문제로 꽃가루 자가 생산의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어 꽃가루은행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꽃가루은행은 과수농가를 대상으로 인공수분용 꽃가루 생산을 도와주는 곳으로 농업인이 꽃이 피기 직전 부풀어 오른 꽃봉오리를 채취해오면 꽃밥 채취기와 정선기 등 구비된 전용 장비를 이용해 인공수분용 꽃가루를 채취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올해 사용 후 남은 꽃가루는 이듬해 사용할 수 있도록 냉동 보관해주는 장기 저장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으며 저장된 꽃가루의 발화율 검사도 해주기 때문에 농가가 안심하고 저장 꽃가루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꽃가루를 안정 생산해 꽃가루 수입 중단 문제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신고배 품종 외 타 품종을 확대해 수분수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신고배 단일 품종 과원의 경우 부분 갱신이나 수관 내 수분수 접목을 통해 충분한 수분수를 확보해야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 농업기술센터는 최근 온라인을 통한 농산물 유통 증가에 따라 스마트 스튜디오를 활용한 상품 촬영 및 편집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상주시 농업기술센터 내 위치한 스마트 스튜디오는 농산물 사진 촬영과 동영상 제작을 위한 카메라, 조명, 촬영 기자재 등 여러 장비가 구축되어 있고 스마트 스튜디오 교육 수료생에 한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교육은 스튜디오 장비 기자재의 이해 및 활용, 농산물 온라인 판매 홍보를 위한 상품 사진 촬영, 상세 페이지 제작을 위한 사진 보정 및 편집 등의 내용을 주제로 해 진행됩니다. 한 교육 수료생은 스튜디오 장비를 직접 만지고 촬영해 볼 수 있어서 좋았고 실습 중 촬영한 사진으로 상세 페이지를 제작해 온라인 판매에 힘쓸 계획이다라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 가족센터에서는 자녀 훈육에 대한 고민이 많은 아버지를 대상으로 자녀에 대한 올바른 훈육 방법을 알려주기 위해 아버지 교육을 실시합니다. 이번 아버지 교육 프로그램은 총 2회기에 걸쳐 진행될 예정이며 1회기에는 3월 8일 상주시 가족센터 강의실에서 아버지 훈육법을 교육할 예정이며 2회기에는 3월 9일에 자녀 한 명과 함께 딸기 따기 체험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프로그램 신청 희망자는 3월 7일까지 상주시 가족센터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 후 프로그램을 신청하면 되며 기타 문의는 상주시 가족센터로 하면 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상주시 보건소는 3월 새학기를 맞아 올바른 손 씻기 교육용 검사기 대여 및 기침 예절에 대한 홍보 등 호흡기 감염병 집단 발생 예방 활동에 더욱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손 씻기 교육용 검사기 세대를 연중 관내 어린이집과 유치원, 초등학교를 대상으로 무상 대여하고 손 씻기와 기침 예절 홍보 현수막을 학교와 공원 위주로 게첨하는 등 시민들을 대상으로 적극 홍보에 나섰습니다. 올바른 손 씻기는 다양한 감염병을 예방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이를 잘 실천하는 사람은 감염병 질환에 걸릴 확률이 15에서 20%가량 낮으며 수인성 및 식품매개 감염병을 50에서 70% 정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침할 때 휴지와 옷소매로 입과 코 가리기, 기침 후 반드시 올바른 손 씻기 실천, 호흡기 증상이 있을 시 마스크 착용하기, 사용한 휴지 및 마스크는 바로 휴지통에 버리기 등의 기침 예절 역시 중요한 감염병 예방법입니다. 오늘의 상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4년에 한 번 돌아오는 2월 29일, 하루가 더 생긴 덕분에 이번 3월은 조금 여유롭고 천천히 맞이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내일은 3.1절입니다. 우리나라의 광복을 위해 싸우다 순국한 선열들과 애국운동가들을 기억하면서 오늘 저녁 미리 태극기를 게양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윤종신의 환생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립니다. 저는 아나운서 손샛별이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상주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